어떻게 했어요?
나 손이 너무 아파. 어떻게 내 손 부러진 것 같아. 돌아왔다.
우리 또 왔어. 며칠 사이에 더 커진 것 같은데?
bulk up 중이야.
깎아내려고?
Bulk up 중이야. 절대 살찌는 거 아니다. 미련하게 관리 안 해서.
또 우리를 이기려고 하는 몇몇이 보여서 내가 이나기를 다시 불렀어.
누가 글을 남겼더라고. 가랭이 바지 맨날 찢어진다고. 알아 이미 나는.
아니야?
시원해 그쪽이. 바람이 숭숭 들어오고. 중고등학교 때 수선비만 합치면은 바지 한 100장 샀을걸? 졸업할 때 보면은 사타구니 쪽이 되게 두꺼워. 계속 덧대가지고.
더.
계속 덧대서 세탁소 아저씨랑 진짜 친해 내가. 그만 이해한다.
아. 이제 우리가 너네를 이기려고 또 찾아온 거는 우리 술도 잘 마신다.
거의 이제 술고래지.
술고래들 우리 한심한 거 이길 수 있으면 어디 한번 다가와봐.
댓글로 조져봐 한번.
조져봐!
조져. 내 채널 보는 사람도 알 거야. 그 이낙극장이라고 술 취해 사는 방송이 있는데 두 친구인데 사람들이 좀 가끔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.
채널 이름이 뭐지?
저 연기 아니냐. 그거 할 때 한 3병 까고 시작해.
내가 증명하지.
그건 난 연기, 술 먹은 연기 내가 못해. 그 편집을 하고 영상을 보면은 나 되게 재밌어. 왜냐면 나 처음 보는 장면들이야. 그걸 찍고 나고 자고 일어나면 아침이야. 기억이 없는 거지 나도 이제 더 이상.
이게 기억 없으면 자꾸 빌어. 미안하대. 근데 자꾸 소리 질러.
친구들 표정이 안 좋아. 어제 기억나냐고.
그때 내 진짜 미친 듯이 너를 팼지.
때려도 돼.
근데 다음날 말하더라고. 혜지야, 나 여기가 너무 아파.
근데 술 취하면 때려도 돼. 어차피 기억 못해. 다음날 아플 뿐이야.
그러니까 이낙이 눈이 살짝 풀려져 있는데 길거리에서 만났다. 한 대 때리고 시작해.
때리고 시작해.
아무도 몰라.
근데 그냥 막 때리면 안 된다. 술 취했으면 때려야 돼.
그렇지. 그냥 막 때리면 <laughs> 얘도 만만치 않아.
나 바로 신고할 거야 나는.
아, 같이 안 때리고.
합의 없어 나는. 바로 신고야.
<laughs>
말해 나 합의 안 해 나는. 진짜 나 바로 신고할 거야. 술 먹은 거 확인하고 때려. 그러니까 그땐 때려도 돼.
눈이 지금 이건 멀쩡하고 술 취하면 그 흉내를 못 내서 얘가 진짜 술을 먹더라고.
아 진짜 흉내 못 내. 나도 내 모습 몰라. 나도 영상 보면 재밌어 너무. 내 새로운 모습이라.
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. 나 맥주 2잔 시키고 친구랑 안주 3개 먹었다. 심지어 맥주는 다 먹지도 않았어.
해야 돼.
안주 맛집이 너무 많아. 맥주 2잔 시켰는데 술값으로 6, 7만 원 나와봤니? 그게 나야.
너네 이런 적 있어?
<laughs> 너 이런 적 있어? 나보다 한심한 적 있냐고.
맥주 심지어 다 안 먹었대. 500인데.
맥주보다 안주 먹으러 갔는데 그냥 시킨 거야.
거기 안주가 진짜 맛있는 거지 뭐.
거기야. 저기 없어진 데긴 한데.
아 그거 나 어딘지 알 것 같은데. 비어 보였는데. 그 안주 3개에 만 얼마밖에 하는 굉장히 이제 가성비 좋은 집이 있다고 거기.
그럼. 근데 심지어 안주는 또 비싼 거 먹어.
아 너무 최악인데?
또 안주 비싼 거 먹으니까 그 생각이 나는데 나 소주 안주로 오리훈제 49,000원짜리 먹는다.
이거 진짜 나 가서 봤어. 갔는데 오리를 시켜 먹고 있더라. 나 혼자서 오리 시켜 먹는 사람 처음 봤거든.
너무 맛있어.
나한테 물어보더라고. 한 입 먹을래 물어보던데 안 먹는다고 하니까 안도의 한숨 쉬더라고.
다행이다 싶었지. 맞아.
나도 집에서 혼자 많이 하는데 안주가 좀 중요해. 나는 약간 그런 거 많이 시켜. 육회 육사시미 세트 있잖아 이런 거.
정확하게 가격도 알아. 48,000원이거든 그게.
고급지네.
<laughs> 그거 시키면은 묵사발도 오고 <laughs> 요구르트도 오고 닭강정도 오고.
좋아.
혼자 술 먹는데 한 8만 원 나오는 거야. 혼자 소주 한 4병 먹으면은 이제 그만큼 나오거든.
그래도 난 얘보단 나아. 왜냐? 난 술을 얘처럼 처먹진 않거든.
기억 안 나 어차피 그냥. 다음날 후회하는 거지. 이제 카드에 48,000원이 그렇게 했고 술값이 따로 한 3, 4만 원 적혀 있는 거니까.
근데 그런 적 있니? 청하에 꽂혀서 친구 둘이서 15병 먹다가 입에서 진짜 꽃핀 적 있어. 하!
꽃냄새가 계속 나겠지.
다음날 얘기하는데 다들 말 좀 그만하라고 하더라고.
나는 그런 적이 있지. 난 술 먹고 나면은 집 말고 야외에서 자고 싶을 때가 있어요.
어?
벤치나 이런 데서 날씨 좋을 때, 시원하고 이럴 때 있지. 그래서 내가 옛날 회식을 하다가 집에 다 왔어.
응.
다 왔는데 이제 집 앞에 경비실이 있는데 거기 벤치가 있어요.
응.
근데 날씨가 너무 시원한 거야. 그래서 아, 여기서 한 시간만 자고 들어가야겠다. 근데 한 시간 딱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가 부어있는 거야. 여기가. 아, 모기 물렸구나. 병원 갔는데 헤르페스 바이러스라고 하더라고. 그거 1년 갔어. 안 나 잘. 이게 포자가 생겨가지고 여기 포자가 생긴 다음에 입 벌리면 피나 계속. 진짜 바이러스였어. 난 모기 물린 줄 알았거든. 여기가 되게 단단해졌거든. 진짜 1년 고생했어. 밥 먹을 때마다 피나고.
난 저번에도 느꼈는데 얘 이기기 힘들어. 넌 진짜 대단한 멋진 놈이구나.
그럼 이렇게 해야 나처럼 멋쟁이 되는 거야. 지금처럼. 32살? 천이낙.
<laughs> 32살 양혜지. <laughs> 야, 울지마.
<laughs> 이거 우리 엄마가 보면 울 수 있단 말이야.
<laughs>
처음 고백하는 거야 이런 거 다.
그럼 나 코빅 다닐 때 다음날 회의인데 전날 회식이라고 술 미친 사람처럼 처먹다가 다음날 날린 적 있어. 일어났더니 그 다음날이더라고.
그럴 수 있어. 충분히 누구나 겪는 일이야. 나는 그런 적 있었지. 여자친구랑 헤어졌어.
응.
근데 가슴이 너무 아픈 거야. 진준호가 술을 안 먹는데 앞에 앉혀놓고 거기서 한 5병 먹었나? 그리고 이제 기억을 잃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날 찾고 있더라고. 길에서 일어났어.
그때 나도 있었다.
부재중이 진짜 한 30통 와 있었어. 10년 만에 학교 선배를 만났어. 나 깨우느라고. 반갑더라 거기서.
경찰에 신고도 못하고 모두가 얘를 찾아 나섰지. 더 최악인 건 뭔 줄 알아? 이 새끼 다음날 그 여자 다시 만났어.
그다음에 다시 사귀었어. 축하해줘. 지금은 없어. 지금은 없어.
아니, 없어요, 그냥.
바로 얼마 뒤에 다시 헤어지더라. 술 먹고 헤어져 본 적 있니?
원래 헤어지.
얘야. 아, 나도 있네. 놀이터에서 20살 때 소주 한 병 놓고 과자 500원짜리 하나 샀어. 소주 한 잔 마셨지. 너무 쓴 거야. 소주는 먹지 않고 다른 안주를 찾아 나서 그 옆에 김치찜으로 갔지.
식혜 맛있는데 거기 식혜 진짜 맛있거든.
기억나지? 너네 이런 적 있어?
아, 20살 때 기숙사 살았는데 고백을 했어.
이렇게 한심해 본 적 있냐고. 응.
말 안 받아주는 거야.
응.
나 같은 새끼 싫대. 아니래, 남자친구로. 그래서 화가 너무 나. 난 좀 과격해 원래. 내 사랑은 좀 과격한 스타일인데 소주 두 병에 새우깡을 산 다음에 그걸 기숙사에 혼자 막 먹었어.
사랑의 센 남자네.
취한 거지. 주먹으로 열받아서 그 2층 침대 사다리를 막 쳤어. 다음날 손에 금이 간 거야. 울면서 고백했던 여자한테 전화했어. 손이 너무 아프다고.
어떻게 했어요?
나 손이 너무 아파. 어떻게 내 손 부러진 것 같아. <laughs>
그러니까 이 손을 다쳤는데 이 손으로 저는 잡고 이걸로 <laughs> 받쳐가지고.
이렇게 마셔. 나 어떻게 나 손 부러진 것 같아 진짜. <laughs> 사랑을 극단적이어야 돼. 손 부러지는 사랑. 내 마음 받아줘.
아, 으아.
술부심 부린다고 소주 3병 먹고 10분 거리 집 1시간 동안 걸어간 적 있어. 멋있지?
그런 거지. 술 먹고 이제 계속 걷고 싶은 거지 그게.
그럼 운동하고 싶은 거야.
근데 그건 어제 걷고 싶어서 하는 건데 난 최악이었던 게 동대문에서 새벽 5시인가 6시에 술을 먹고 이제 집 그때 집이 혜화였는데 동대문에서 혜화에서 굉장히 가까워요.
응. 두 정거장밖에
두 정거장이. 근데 이제 택시가 2만 원이 나왔어. 택시에 잤는데 돈이 없었어 내가. 왜냐면 딱 택시비 10,000원 정도 갖고 있었거든. 근데
2만 원이나 나올 줄은 몰랐으니까.
친구가 와서 돈 내줬어. 그래서 새벽 아침 8시쯤에 그래서 친구한테 욕 엄청 먹었어. 그때도 나 술 취한 상태인데도 내가 의구심을 가졌지. 아니, 동대문에서 혜화를 하는데 왜 2만 원이 나왔을까? 근데 이미 나 너무 만취라서 아저씨 물어볼 겨를도 없었어. 친구 전화했지. 같이 살던 친구한테 미안했지. 그 돈 아직도 안 갚았어. 근데
얘 군대에서 휴가 나왔을 때 우리 집 앞에서 만취해가지고 쓰러져 있을 때 일어나라고 우리가 외쳤는데 우리한테 무릎 꿇고 빌더라. 부사관님 죄송합니다. 대대장님 죄송합니다. 이러면서 빌더라고. 너 뭔 일 있었니?
나 원래 내 직업에 푹 빠져들거든. 거의 직업 군인이었지. 꿈도 군인 꿈만 꾸는 거야 휴가니까.
다음날 중국집 세트바리로 사주고 갔지.
중국집. 그 현금 5만 원 있었는데 5만 원 다 썼어. <laughs> 차비 없어서 엄마한테 돈 붙여달라 했거든. 불효자야 나는.
근데 우린 맛있게 먹었어. 죄송합니다 어머니.
우리 엄마가 보면 울 거야 이거 보면. 미안해 엄마.
사랑합니다.
아, 나 그런 적도 있었다. 한 4년 전쯤인가? 여자친구랑 이제 술을 먹었어. 여자친구 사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술이 빨리 취한 거죠. 원래 알잖아. 이게 술을 굉장히 잘 먹다가도 기분 좋거나 기분 나쁜 날 술 먹으면 굉장히 빨리 취해요.
응.
그 술 먹고 내가 화장실 앞에 잠이 든 거야 누워서 길에서.
응.
근데 최악은 뭐냐면은 여자친구 없었어 일어났는데 거기 형이 말해주더라고. 여자친구 갔다고.
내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우리가 길을 가고 있었어. 근데 인학이가 여자친구랑 어디 술집에서 나오더라. 그래서 어? 쟤네 좀 싸우는 것 같은데? 영상으로 남겨보자 하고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뺨을 계속 맞더라고.
아, 뺨 후려 맞은 날
<laughs> 근데 때리지는 못하고 이러고만 있는 천인학을 보며 더럽게 한심하다.
여자 안 때리지.
<laughs> 너 눈은 이러고 있었어. 근데 여자애가 계속 때려.
아, 자존심 상하잖아.
우리가 절레절레 했지.
아,
얘 이길 사람 있어? 있냐고.
난 내 동생이 나를 술 먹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. 왠지 알아?
왜?
인형이가 내 동생 이름이 인형인데 걔가 천안에 살아. 근데 서울에 놀러 온 거지 이제 날 보려고.
응.
근데 이제 그때 친한 형 가게에서 내 여자친구도 소개시켜주고 그 형도 소개시킬 겸 해서 여자친구 나 내 동생 이렇게 셋이 술을 먹었어. 내 여자친구가 술이 취한 거지 이제. 인형이 그때 새벽 한 3시인가? 인형이한테 좀만 기다려. 여자친구 안 취했으니까 데려다주고 올게. 안 갔어.
동생 어디서 잤어?
그 형네 잤어. 그날 인형이가 그 형을 처음 본 날인데 굉장히 어색한 상태로 둘이 자면서 내 욕을 엄청 했대.
어...
그 인형이한테 사과했지. 미안하다고. 근데 인형이가 못 잊어하지. 아, 지금은 안 그래. 다 옛날이고 철이 없었던 때지. 지금도 없긴 한데 그땐 더 없을 때. 그때는 마이너스 최악이지.
으악.
응.
그래도 나는 술 먹어도 집엔 잘 가.
나는 잘 못 가 사실. 그러니까 시원한 게 좋아.
아, 밖에서?
시원한 게 좋아서 지금은 안 그래. 32살인데 그러면 우리 엄마 울어.
마지막으로 네가 생각했을 때 이건 진짜 나 못 이긴다 한마디 해주고 끝내자.
진짜 이거는 근데 못 이긴 하는데 이거 말하면 나 여자친구 평생 못 사귈 수도 있어.
어차피 지금 없잖아.
나 술 먹고 바지에 똥 싸왔다.
어렸을 때 바지에다 똥 싸봤을 거 아니야. 근데 그 어린 게 난 조금 나이를 더 먹은 거지 너네보다. 너네는 한 뭐 7살 8살 때 바지에 똥을 싸봤겠지. 나 21살.
32살 양혜지?
32살? 차이나. 너 진짜 똥 나오면 바지에 똥 싼 사람 무조건 나와라.
진짜 나와봐.
다시 온다 내가. 누가 누가 똥 더 많이 쌌는지 한번 얘기해보자.
너 이제 못 오겠다. 그건 아무도 못 이겨.
뭔 얘기지 이거. 아 근데 있을 수도 있어.
근데 말을 너처럼 할 수 없지.
하, 그지. 너무 창피한 일이지. 이건 난 아무한테도 얘기한 적이 없어. 근데 지금 바지 똥 싼 게 아니잖아 내가. 소리라니. <laughs> 지금 싼 게 아닌데.